안녕하세요. 보상교실 지박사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후유장해 보험금을 신청했을 때 만나게 된 사람들, 만나게 된 서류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 개인 보험에서 후유장해 보험금을 좀 청구하고 싶은데요. 후유장해 진단서를 언제 끊어야 될까요? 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이 장애라는 게 뭐냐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이 장애라는 거는 우리가 상해든 질병이든 다친 후에 어떻게 최대한의 수술적인 치료든 물리치료든 치료를 받는데 치료를 받고 나서도 기능이 옛날처럼 완벽하게 회복이 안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6개월이라는 기간이 왜 나왔느냐? 약관에 명확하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어떻게 명시되어 있냐면 180일 안에 장애평가를 할 수 없을 때에는 180일 이후에 장애평가를 하라고 떡하니 약관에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거의 대부분 저희가 치료를 받은 모든 병원에 가면 네, 180일 이후에 장애진단서 끊어드릴게요 라고 안내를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 나는 지금 당장 장애진단 받고 싶은데 6개월이나 거의 반년의 세월을 기다려야 되나? 아니에요. 저희가 약간의 그 최소한의 날짜를 180일으로 명시를 해놓은 거지 무조건 6개월을 기다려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6개월이 기준이 명확하게 되는 경우, 6개월 이전에 가능한 경우, 그리고 또 6개월 이후부터 한 1년, 2년이 반드시 지나야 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가장 먼저 제일 많은 경우 6개월이 반드시 지나야 하는 경우부터 알아볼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가장 흔한 경우는 이렇게 구부러지는 부분들, 관절이 있는 부분들, 네, 관절 운동 범위를 측정해야 되는 손목이나 발목, 무릎 인대파열, 혹은 손가락, 발가락 요런 데 골절, 그리고 저희가 디스크라고 말하는 추간판탈출증, 이런 경우는 물리치료도 필요하고 저희가 어느 정도 보존적 약물치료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 최소 기간을 적어도 6개월을 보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반드시 6개월이 지나고 나서 장애평가를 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은 6개월이 안 지나도 어떤 경우에는 장애평가가 되나요? 네, 이런 경우는 절단장애, 그리고 척추 압박골절, 그리고 인공관절 치환술을 했을 때, 그리고 요건 좀 익숙치 않으셨을 거예요. 저희가 갈비뼈가 부러졌거나 흉골이라고 해서 가슴뼈가 부러졌거나 해서 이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 저희가 자동적으로 유합이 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그렇게 유합되는 기간이 6개월까지는 걸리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좀 잘못 붙는 경우가 있어요. 각형성이라고 해서 저희가 겉으로 봤을 때도 각도가 좀 이상하게 붙었는데 요 사항이 있어요. 요때는 6개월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돼요. 그대로 장애가 고정된 경우이기 때문에 당연히 6개월까지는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6개월은 그렇다 치고 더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네, 그런 경우는 주로 신경계, 정신계통 관련된 그 장애를 평가할 때 그렇게 되는데요. 저희가 뇌졸중이나 뇌손상을 입었을 때 그 경우에 신경계통의 장애를 평가할 때 그때는 반드시 12개월이 지나야 되고요. 뇌손상이나 뇌졸중 똑같은 경우예요. 근데 정신계에 관련된 장애를 끊어야 될 때 그때는 1년 6개월이 반드시 시간이 소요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뇌손상이 있을 때만 그래요? 아니에요. 자, 어떤 경우? 저희가 지금처럼 제가 말을 하고 있죠. 이 말하는 기능의 장애를 평가할 때는 어떤 경우냐면 언어치료를 꾸준히 1년 정도 받고 나서, 그리고 또 어떤 경우? 저희 눈, 너무 소중한 우리 눈, 네, 눈의 안구의 운동장애를 평가할 때가 있어요. 이때는 상해가 있은 후에 1년의 기간이 경과한 후에 장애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쫙 들으셨지만 그래도 아직 잘 모르시겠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6개월 이후에 장애 진단을 받으셔야 되는 경우, 여기저기 팔다리, 손가락, 발가락, 무릎인대 나 꺾이는 데가 부러져서 깁스도 하고 수술도 했다. 이 경우에는 6개월 이후. 두 번째, 6개월 이전에도 장애 진단이 가능한 경우, 어떤 경우? 허리 압박골절이 생겼다, 인공관절 치환술을 했다, 그리고 갈비뼈나 가슴뼈가 부러졌는데 붙고 나서 보니까 내가 봐도 눈에 띄게 튀어나오게 붙었다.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1년에서 1년 6개월 후에 장애 진단을 받으셔야 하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뇌졸중이나 뇌손상으로 인해서 신경계 장애를 평가할 경우, 정신계 장애를 평가할 경우, 그리고 말하는 기능의 장애를 평가할 경우, 그리고 우리 눈의 안구의 장애를 평가할 경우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지 일도 모르겠다. 지금 필요한 건 뭐? 전화기를 드시고 지박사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부탁드립니다.